N제곱근 중에서 음의 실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은 구하여라. 자, n제곱근 중에서 지금 음의 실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어떤 얘기냐면, 자, x의 n제곱이 어떤 숫자가 나올 때 우리는 요 x를 이 네모의 n제곱근이라 그러고, 그 중에서 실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그래프를 두 가지를 그려야 되죠. 자, x의 n제곱이 홀수이면 이렇게, x의 n제곱이 짝수면, n이 짝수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그래서 이번에는 요 네모 안에 들어가는 친구가 양수면 이렇게 이렇게, 이 네모 안에 들어가는 친구가 음수면 이런 식으로 나왔고, 그때 음의 실수가 존재하기 위해선, 음의 실수는 지금 누구니? 얘지, 얘. 그리고 얘겠네. 그 얘기는 이제 요렇게 정리되겠다. 자, n제곱근 중에서 음의 실수가 나오기 위해선, 나오기 위해선 자, n이 홀수인 경우랑 n이 짝수인 경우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n제곱근 얘기가 나오면 홀수 짝수 나눈다고 생각하면 돼. 자, n이 홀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이런 그래프에서 봐야 되는 거니까 지금 여기 있는 친구가 음수여야 돼. 아, 즉 얘가 음수여야 되겠네. 그래서 n이 홀수일 때는 음수면 되고, 자, n이 짝수일 때는, n이 짝수일 때는 자, 이런 그래프가 있어야 되잖아. 이런 그래프에서 봐야 되죠. 그러면 지금 이 친구가 뭐여야 돼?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아예 없고, 오케이? 아예 없고, 양수의 짝, 짝수 제곱근은 양수 하나 있고 음수 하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지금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인 거고, 자, 양수의 홀수 제곱근은 있는데 홀수야. 아니, 미안해. 양수의 홀수 제곱근은 있는데 양수야. 그럼 이번에는 음수의 홀수 제곱근만 음수가 있겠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네. 뭐냐면 n이 홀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이 친구가 지금 n제곱 마이너스 십 엔 더하기 이십일이 음수면 되고, n이 짝수일 때는 얘가 뭐면 돼? 양수면 돼. 그러면 지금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는 n에다가 지금 이부터 십까지 대입해서 판단하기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럼 뭐 하면 돼? 그래프 그리면 되죠. 그래프를 그립시다. 자, 그럼 n제곱 마이너스 십 엔 더하기 이십일을 그려볼게요.
자, 엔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오 마이너스 사를 지금 꼭지점으로 하고요. 그 다음 얘 인수분해하면 엔 마이너스 삼이랑 엔 마이너스 칠이니까 뭐 여기 삼이랑 칠을 x절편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겠지. 이해되니? 어, 그래프 지금 좀 못생겨도 돼. 왜? 지금 각각 그 순간순간에 양순지 음순지만 판단하면 충분하다는 이야기지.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심플하게 판단하자. 자, n이 이부터 가능해. 자, 이일 때 양순이 이거 판단하는 거야. 짝수일 때 양순이, 홀수일 때 음순이. 주어져 있는 그래프에서는 짝수일 때 함수값이 양순이, 홀수일 때 함수값이 음순이만 판단하면 돼. 이일 때 양순에 야, 얘 된다는 얘기야. 자, 삼일 때는 안 됩니다. 왜? 그냥 얘는 뭐야? 영이니까. 자, 지금 음수거나 양수여야 돼. 자, 사일 때는 짝수일 땐 양수여야 되는 건데 얘도 안 돼. 오일 때 홀수일 때 음수여야 되는 건데 오 되네. 자, 이 됐어. 자, 육일 때 음수죠. 짝수일 때 양수여야 되니까 얘 안 되고 칠도 안 돼. 자, 팔일 때는 짝수일 때 양수여야 돼. 팔 되네. 자, 구는 홀수일 때 음수여야 돼. 얘도 안 돼. 자, 십은 짝수일 때 양수여야 돼. 이 친구도 되겠다. 그럼 지금 되는 애는 이랑 오랑 팔이랑 십이니까 다 더하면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십 이렇게 해서 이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거듭제곱근 문제는 거듭제곱근 문제는 이 그래프 두 개, 그치? 요 그래프 두 개를 알고 잘 공부해 놓으면 무조건 맞힐 수 있고, 만약에 그 공부를 좀 소홀히 했으면은 그냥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이야. 알면 너무 쉽게 맞추고 모르면 틀려. 그럼 당연히 우리는 공부 조금만 하자.